경상북도 문경에 다수의 문화재가 보존되어 있고 사면 석불 아래 위치하고 있는 대승사를 끼고 있는 사불산이라고도 불리우는 공덕산을 이십여 년 전에 다녀온 아나로그 영상이라 화질도 신통치 않고 설명마저도 엉성하게 되어 있습니다. 다만 오래된 영상이니 지금과 많이 비교가 될 수 있으리라 생각되는데요.
사불산에 와 있습니다. 대승사를 지금 올라가.
본래는 공덕산인데 사면불 때문에 사불산이라고도 불리우는 일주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일주문을 돌아보면은 불이문이라는 문자가 새겨져 있는데, 이 대승사는 신라 진평왕 때인 서기 오백팔십칠 년에 사면석불 아래에 광명 비구에 의해서 창건됐는데 임진왜란 때 전소됐었고, 또 천구백오십육 년에 실화로 극락전, 명부전, 상신각 외에 대부분의 전각이 손실된 것을 근년에 복원하여 현재 참선도량으로 이름이 높답니다. 그리고 이 대승사에는 문화재가 다수 남아있답니다. 산 내에는 암자로 윤필암, 묘정암, 보현암이 있고요. 문화재가 여러 점 나오는데 대승사에는 보물 오백칠십일 호 목각탱부 관익의 문서, 그리고 구백구십일 호 금동보살 좌상, 유형문화재 이백삼십구 호 마애여래 좌상, 그리고 윤필암에는 유형문화재 삼백 호인 목조아미열의 좌상 및 지감, 유형문화재 삼백사십팔 호로 후불탱화가 있다는데요.
자, 지금 올라가는 사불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사불산, 사불산 정상에 올라와 있어요. 정상인데 올라오는 길은 뭐 그렇게 특색이 없고 저 아래 사찰이 하나 보이고, 예. 별 특별한 건 없어요. 자, 이 길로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참 요 사이에 바위가 보이는데 절리에서 올라왔습니다. 여기가 정상, 여기가 정상입니다. 정상 바위. 조금 내가 내려와서 정상. 저쪽 우리 가는 길이고 저기 가운데 능선으로 해서 올라갔습니다. 사불산 정상에서 본 서쪽, 남쪽, 여긴 동쪽입니다. 사불산에서 하산길이에요.
전봉입니다.
거기서 골로 밑으로 내려가면 계곡이네.
자, 이제 남쪽에서 동쪽으로 이렇게 사불산을 한번 올라가 봅니다.
재미가 없지 이제. 재미가 없지, 그지? 경치를 못 보지. 요거 요것도 멀리 보면 참 기가 막힌 바위인데 요거 요거 멀리서 보면 아 요거 그지?
지금 왼쪽으로 보이는 게 정상. 여기가 정상봉인데, 요 길로 우리 하산했어요. 하산길에 보이는 이 바위 도중에 있습니다. 여기가 지금 하산길인데 바위 절벽이 좀 심한 것 같습니다. 저 지금 손 흔드는 분이, 예, 저 멀리 마을이 보이고, 지금 하산길에서 거의 한 삼, 한 삼, 사 분 전 정도 있는 바위예요. 아, 정상. 고 말안장 같은 바위가 있고,
아니 관광은 술 먹고 뭐
아니 좀 저 뒤에 누 저기 뒤에 누가 사람 있는 것 같던데.
여기 왔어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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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있는 것 같아 여기 여기. 응?
아, 저기 있네.
어, 어, 어,
여기가 정상.
어, 어.
싱싱한 소나무가 있는가 하면 저렇게 다 늙어서 이제는 고목이 된 이파리 하나 없는 나무들이 있습니다. 사불산에서 내려오는 길은 아주 바위가 그래도 좀 절경이랄까? 예, 그래도 좀 미려한 풍경을 만들어주는 이런 바위들이 꽤 있어서 심심치 않았어요. 아까 정상에서 보았던 그, 어, 바른 쪽은 묘성암, 그리고 왼쪽 좀 큰 절은 윤필암 절이 좀 그래요. 여기 하산길에 여기 좀 여기서 보니까 그 사찰 이름이 있네요.